여기 시키는 대로.
제가 봤을 때는
동생 앉아라.
야! 아, 너무 안 불러주셔가지고.
동준아, 막 개인 소개 그런 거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앉아있어.
웬일이야?
네.
안으로 일로와, 일로와.
안으로. 동준아.
네. 어떻게 된 거야, 동준아?
네, 오늘 사실 창민이 형이 못 와가지고 창민이 형이 저를 대신 보냈습니다.
아니, 창민이 어디 갔는데?
투어 같아요, 투어.
갑자기 스케줄이 잡히는가?
네.
아니, 한 1년 전부터.
원래
네, 1년 전. 바로 할게, 바로.
그러면 박준은?
박준 어디 갔어? 박준 음반당하고 지금 활동하러 갔나? 박준 어디 갔어?
아, 맞다. 박준 어디 갔어? 그게 아니라 아니, 돈이 파트너 형이잖아요.
계속
네.
연락 안 했어?
아니, 난 그걸 미안한 게 이쪽은 저 잠시 오면은 항상 그 다음 녹화장에서 예쁘게 헤어져요. 그리고 다 쓰러져요. <laughs> 또 응급실에 뭐.
맞아. 나 그래가지고.
그러면 진짜 된 거야. 창민이는 원래 계획돼 있던 스케줄 간 거고 동준이가
창민이는 지금
네.
동준이는 뭐 완전 스포츠맨이에요. 동준이는 많은 스포츠맨이라서 보통 아니에요 지금.
보통 친구 아닙니다.
잘해.
춤을 아세요?
아, 운동 몇 번 해봤지.
알지? 옛날에 뭐 하셨던 분? 옛날에 뭐 하셨던 분?
아니, 여기 또 자기한테 전거 이야기하려고.
아니야! 교수님이 뭘 또 그렇게 몇 번 찍어가지고.
2대 0으로 이만기 장수를 준결승전에서 물리치고 상당히 결승에 진출했습니다.
동준이 박주봉 선수 아나?
잘 모르겠어요.
배드민턴 전설이 전설.
대한민국 배드민턴 전설.
아는 사람 많이
근데 저희 때부터는 방수현 씨예요. 저도 몰라요.
너도 몰라?
박주봉 선수를 몰라?
예,
이 나이 때는 모를 거예요.
박주봉 선수가 우리나라 최초의 선수권
세계선수권대회 우승하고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금메달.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.
한국에 되게 그 전설적인 배드민턴.
전설이
옛날에 그 어떤 일화가 있더라고요. 그 권투 선수하고 시비가 붙었대요. 권투 선수들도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.
장난 아니죠.
그래서 그 박주봉 선수가 이러지 말고 링으로 올라가자. 그 링에 올라가가지고 권투 선수가 쓰러졌대요. 박주봉 선수가 발이 빠른데 못 잡아가지고. 원체 이게 얼마나 스텝이 빠른지.
탈진.
아니, 권투 선수도 체력이 엄청난데.
그만큼 그러니까 그 전설이, 그러니까 전설이 되잖아. 전설.
얘기인 거지.
그게 실제 이야기 들은 거예요?
실제는 그러지 않았겠지.
안 그러면 직접 보신 거예요?
아니, 그냥 뭐 전설처럼 내려오는 거야.
그냥 전설이다. 전설로 내려오는 이야기가 전설로 내려온다. 발이 그만이 빨라서.
제가 그 볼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 제가 선배님만 이기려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일어나는 거고.
실은 배드민턴 이야기하자.
아니 근데 교수님 배드민턴 그러면 스펠링 어떻게 됩니까?
응.
에이, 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
예?
그러면 이거 쓰기 할까? 자기랑 나랑
그러면 예?
배드민턴 쓰기?
자기랑 나랑 쓰기 할까?
뭐요?
배드민턴 영어로.
아, 그건 알죠. 우리가 그러면 뭐 알파벳을 모르려고요.
그거 해봐봐.
B, A, D. 그 배드 아닙니까?
<laughs> 또, 다음.
예. 에이, 안 해버릴래요. 그냥. 그러니까 해도, 그지?
또, 빨리, 빨리 본다.
해도 이상해요.
보지 마, 보지 마.
야, 우리 이거 저는 항상 이거 단체로 묶어서 이렇게 너무 그걸 하면 안 돼.
응.
<laughs> 그러니까
아니, 저희는 가만히 있어요.
이론 퀴즈 할 때는 교수님하고 나하고 떨어져야 돼요.
아, 떨어지고.
예, 떨어져야.
그러면 그렇게 해요. 강호동 편, 교수님 편으로 해가지고 나눠서 밥 사기 해요, 점심.
뽑기식으로 해서. 와우!
망했지, 우동팀.
만원 우동팀.
내가 쌈밥.
예, 그러면 딱
점심 사기.
정상이.
오케이.
점심 내기!
젓갈코 이런 거, 이런 거 몇 개 놓은 이런 거 어떻게 해요?
저 알아요, 저 알아요.
저 알아요. 다 안다니까요, 교수님.
저 알아요. 이게 14개에서 16개예요.
땡.
진짜요?
맞아요. 땡.
그리고 이게 이 코르크의 지름이 2.87cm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7cm.
이거 봐봐요. 다 있잖아요. 그러면 개인전 해요.
얘가 확실히 필통이니까 이쪽으로 다 하네.
형님, 개인전에서 정답 맞히면 빠지고, 정답 맞히면 빠지고 해서 골.